지금 세상에서 반도체가 들어가지 않는 기술은 거의 없습니다. AI, 스마트폰, 전기차, 데이터센터, 심지어 가전제품까지 모두 반도체 위에서 돌아갑니다. 그만큼 반도체는 현대 기술의 기반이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최첨단 칩의 90% 이상이 단 한 곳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바로 대만입니다. 설계가 아무리 뛰어나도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쏟아져 나와도 실제로 그 칩을 생산해줄 공장이 없다면 제품은 세상에 등장할 수 없습니다. 조그만한 섬 대만은 어떻게 세계 반도체의 심장이 되었을까요? 바로 요약해보겠습니다. 지금 세계에서 가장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곳은 바로 대만의 반도체 공장입니다. 애플, 엔비디아, AMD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가장 먼저 신경 쓰는 것은 새로운 칩 설계가 아니라 TSMC의 생산 슬롯 확보입니다. 일정이 한 분기만 밀려도 신제품 출시가 흔들리고 그 파장은 곧장 수조 원대 손실로 이어집니다. 이 치열한 경쟁은 국가 단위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애리조나 사막에 TSMC 공장을 세우기 위해 막대한 세제 혜택과 보조금을 약속했습니다. 일본과 독일 역시 자국 땅에 TSMC를 끌어들이기 위해 수십조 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가 돈과 자원을 퍼붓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첨단 반도체 생산 능력을 확보하지 못하면 국가 경쟁력이 뒤처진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유치가 불가능한 중국은 독자적인 반도체망을 세우려 하지만 번번이 수율 문제에 막혀 좌절합니다. 이처럼 대만 반도체는 단순한 산업 문제가 아니라 세계 정치와 안보, 외교까지 흔드는 지렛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대만이 전 세계가 의존하는 반도체 생산의 중심이 된 걸까요? 대만은 기술력이 뛰어나서 라고 말하지만 이 설명만으로는 앞선 기술을 가졌던 유럽의 IDM 기업들이 무너졌고 막대한 자본을 쏟아부은 중국이 여전히 따라잡지 못한 이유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1970년대 초반 대만은 값싼 노동력을 무기로 가전제품을 조립해 수출을 늘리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성과가 있었지만 저임금에 의존한 이 모델은 오래 지속할 수 없었습니다. 기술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경제가 정체된다는 점을 대만 정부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973년 정부는 공업기술연구원 ITRI를 세웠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구기관이 아니라 민간이 감당하기 어려운 첨단 산업의 위험과 비용을 정부가 대신 떠안고 미래 산업을 키워내기 위해 설계된 조직이었습니다. 이 시점부터 대만의 반도체는 민간이 아니라 철저히 정부 주도 산업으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ITRI가 세워졌다고 해서 곧바로 반도체를 만들 수 있었던 건 아닙니다.
당시 대만은 연구 인력도 제조 경험도 거의 없었죠. 그래서 정부는 선진국 기업의 기술을 직접 들여오는 게 가장 빠른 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마침 미국의 RCA는 새로운 활로를 찾고 있었습니다. RCA는 한때 반도체 시장에서 이름을 날렸지만 경쟁에서 밀려나고 있었고 기술 이전을 통해 수익을 얻으려 했습니다. 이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1976년 ITRI는 RCA와 협력해 반도체 생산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단순히 이론을 배운 게 아니라 3인치 웨이퍼 공정과 장비, 생산 노하우까지 통째로 넘어왔습니다. 대만 기술자들은 RCA 엔지니어에게서 직접 배우며 처음으로 반도체를 실제로 만들어 볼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길러진 인력과 경험이 훗날 대만 반도체 산업을 키우는 첫 토대가 됩니다. 연구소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기술을 쌓아두기만 해서는 산업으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980년 국가연구소였던 ITRI는 그동안 길러낸 인력과 기술을 바탕으로 한 회사를 분리해냈습니다. 그 회사가 바로 UMC, 대만 최초의 반도체 기업입니다. 연구소에서 길러낸 인력과 기술을 민간으로 이전한 첫 사례였죠. UMC는 지금도 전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 TSMC 다음으로 2, 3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85년 대만 반도체 산업의 결정적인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모리스 창입니다. 그는 미국 반도체 업계에서 25년 넘게 경력을 쌓았고 그중 대부분을 텍사스 인스트루먼츠에서 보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생산 공정과 경영을 두루 경험하며 무엇보다도 웨이퍼 제조와 대규모 양산 체계를 직접 총괄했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대만 정부는 단순히 그에게 자문을 구하려 했던 게 아니었습니다. 귀국 직후 ITRI 부원장으로 임명해 대만 반도체 산업의 새로운 길을 설계할 인물로 모신 겁니다. 당시 첨단 반도체 제조는 막대한 설비 투자와 높은 실패 위험 때문에 민간이 독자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위험을 떠안고 모리스 창이 새로운 사업 모델을 구상할 수 있도록 기금과 세제 혜택, 인프라까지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여기에 네덜란드 필립스가 뜻밖의 조력자로 참여합니다. 당시 필립스는 인텔이나 일본 기업과 같은 강자들과 정면으로 경쟁하기보다는 전략적 제휴를 통해 활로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투자자에 그치지 않고 특허와 공정기술까지 제공하며 깊숙이 들어온 겁니다. 이렇게 대만 정부의 지원, 해외 자본, 그리고 모리스 창의 경험이 하나로 모이면서 1987년 마침내 TSMC가 설립됩니다. 특이한 점은 기존의 반도체 기업들과 달리 TSMC는 스스로 칩을 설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인텔이나 일본의 NEC 같은 당시 주요 반도체 회사들은 직접 칩을 설계하고 자기 공장에서 생산하는 구조였죠. 하지만 TSMC는 정반대였습니다. 고객이 설계한 칩 도면을 가져오면 TSMC는 오직 생산만 담당했습니다. 자신이 설계를 하지 않고 철저히 고객의 주문을 받아 칩을 대신 만들어주는 전용 공장의 역할을 맡은 겁니다. 이것이 바로 파운드리 모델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방식이었습니다.
이 구조의 장점은 분명했습니다. 고객과 경쟁하지 않으니 반도체를 설계하려는 회사라면 누구든 안심하고 TSMC의 생산을 맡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엔 애플, 엔비디아, AMD 같은 글로벌 기업들도 모두 TSMC의 고객이 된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 대만 반도체 산업의 결정적인 도약이었습니다. TSMC가 단순히 또 하나의 반도체 회사가 아니라 전 세계 설계 기업들이 의존하는 공용 생산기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도약 뒤에는 시장의 불확실성과 막대한 비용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TSMC는 위험을 감수하고 과감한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공정 캘린더 전략이었습니다. 대부분의 기업은 시장에서 수요가 확인되면 그제야 설비를 늘리지만 TSMC는 정반대였습니다. 앞으로 필요할 기술을 예측하고 거대한 자금을 선제적으로 투입해 생산 라인을 미리 마련한 겁니다. 실패하면 회복하기 어려운 손실이지만 성공했을 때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높은 진입장벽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위험한 전략을 TSMC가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사업 모델 자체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TSMC는 스스로 칩을 설계하지 않고 오직 생산만 담당하는 퓨어 플레이 파운드리 구조를 택했습니다. 고객과 경쟁하지 않으니 반도체 설계 기업들은 안심하고 생산을 맡길 수 있었고 TSMC는 설계 정보와 기술을 철저히 보호하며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여기서 선제적으로 공정을 준비해두는 전략이 더해지면서 고객들은 필요할 때 곧바로 칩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었고 이는 다시 고객 기반 확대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감한 선제 투자가 단순히 투자 결정만으로 가능한 건 아니었습니다. 설비를 세우고 거대한 자본을 쏟아부었을 때 그것이 실제 성과로 이어지려면 든든한 기반이 필요했습니다. 대만은 이 기반을 정부 자원에서 일찍부터 준비했습니다. 1973년 정부는 ITRI를 세워 인력과 기술을 키우기 시작했고 이어 1980년에는 신주에 과학단지를 조성했습니다. 단순한 공업단지가 아니라 칩설계 기업과 웨이퍼, 소재, 장비업체, 패키징 공장, 그리고 전력과 용수 같은 인프라까지 한 곳에 모아둔 산업 클러스터였습니다. 덕분에 생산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즉시 대응할 수 있었고 모든 공정이 가까이 연결돼 있어 새로운 칩을 빠르게 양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TSMC가 공정 캘린더 같은 위험 부담이 큰 투자를 자신있게 실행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덕분이었습니다. 이미 정부가 마련한 산업 생태계가 버팀목으로 있었기에 과감한 투자를 밀어붙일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런 TSMC의 도약이 만들어낸 결과는 단순히 기업의 성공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대만 경제 전체가 TSMC에 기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TSMC 혼자서 대만 GDP의 8%, 수출의 12%를 차지합니다. 수만 개의 협력업체가 동시에 성장하면서 반도체 산업은 대만 경제의 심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효과만큼이나 중요한 건 지정학적 의미입니다. 대만은 중국의 군사적 압박을 매일같이 받고 있습니다. 중국은 대만을 독립된 국가로 인정하지 않고 무력 통일 가능성까지 공공연히 언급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미국과 중국 모두 대만 반도체를 전략자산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바로 실리콘 방패입니다. 세계가 반도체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만약 충돌이 발생하면 전 세계 공급망이 동시에 붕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대만을 지켜주는 방패 역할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구조가 대만을 강하게 만든 만큼 동시에 여러 위험도 안고 있습니다. 세계가 탐내는 최첨단 공정을 끝까지 지켜내야 한다는 부담이 크고 실제로 기술 유출이나 인재 빼가기 같은 시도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경제 구조마저 반도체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어 TSMC가 흔들리면 대만 전체가 함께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생산 기반도 불안합니다. 반도체는 엄청난 전력과 물을 요구하는데 대만은 섬나라라는 한계 때문에 전력과 용수 위기가 반복적으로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나 중국과의 군사적 충돌까지 겹친다면 단 하루만 해도 글로벌 공급망 전체가 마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일본, 유럽이 앞다투어 팹 분산을 시도하고 있지만 가장 앞선 수율과 양산 능력은 여전히 본섬에 모여있는 대만 클러스터가 압도적입니다. 대만 반도체의 힘은 단순히 기술 하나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설계는 하지 않고 생산에만 집중하는 파운드리 모델, 기업과 인프라를 한 곳에 모은 클러스터, 그리고 공정을 미리 준비해두는 선제적 투자 전략이 합쳐지면서 최첨단 칩을 대량으로 제때 뽑아내는 운영체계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만은 반도체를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 국가 전체가 움직이는 시스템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만이 세계의 심장이 된 이유입니다. 동시에 세계 강대국들이 대만을 둘러싼 지정학적 경쟁을 벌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대만 해협에서 분쟁이 일어난다면 세계는 어떻게 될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